전도서 십이 장입니다. 일 절, 청년들을 향해 기억하라는 명령으로 시작합니다. 청년이 기억해야 할 것은 창조주로서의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그 기억에 효력이 있으려면 무엇 무엇 하기 전에 기억해야 합니다. 전도자는 일, 이 절에서 무엇 무엇 하기 전에를 세 번 사용하면서 시간 그리고 심리상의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날이 다가온다는 것은 즐거운 삶이 불가능해지는 시간이죠. 즉, 창조주 하나님이 무시되는 곳은 인생을 즐길 수 없는 곳이란 뜻입니다. 따라서 인생을 통해 기억해야 할 기본 활동은 자신의 죽음을 염두에 둔 즐거운 삶을 생각하고 그와 관련지어 하나님과 그의 간섭을 생각하는 일이죠. 일 절에 기억하라 하는 명령어는 하나님에 관한 역사적 사실을 단순 암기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하고 주권적인 계획에 맞게 살도록 자신을 결단하고 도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는 독자들을 향하여 아직 젊었을 때 일찍 하나님께 돌아가라고 합니다. 인생의 의미를 발견할 시간이 있고 자신의 인생 여정을 바꿀 만할 때, 그때는 젊을 때죠. 단순히 물리적인 연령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려고 결단하는 때, 젊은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께 돌아서야 합니다. 창조주를 생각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의 필수 조건이기 때문이죠. 이 절 육 절입니다. 인간이 노년을 맞이하게 될 때 일어나는 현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너무 늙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노년과 죽음의 때를 실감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전도자는 우주 발광체를 거론하며 그 빛이 어두워지기 전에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합니다. 그 빛이 어두워지고 먹구름이 끼는 것은 종말론적 이미지며 개인적으로는 생명불이 꺼져가고 있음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삼, 사 절은 집의 이미지로 노년기에 인간 육체에 나타나는 보편 특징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청년은 늙어서 노인이 되죠. 몸은 쇠약해져서 집을 지키는 남자들의 힘이 약해지고 맷돌질하는 여인의 눈이 어두워집니다.
노인이 되면 무릎과 관절이 약해지고 이가 약해지고 눈이 어두워지는 현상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개역성경은 히브리 성경을 직역하여서 집과 관련된 모습으로 노년을 연상시키는 반면 새 번역 성경은 번역자 의도에 따라서 의역하여 연약한 노인의 신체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개역개정에서는 집을 지키는 자를 새 번역에서는 팔로, 힘 있는 자는 다리로, 맷돌질하는 자는 치아로, 창들로 내어다보는 자는 눈에 해당하는 것으로 각각 번역하면서 노년의 연약한 모습을 묘사합니다. 오 절 상반절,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하는 것은 공포와 두려움 영상들을 통해 죽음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음을 묘사합니다. 노인이 되면 쉽게 두려움에 사로잡히죠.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것을 두려워하며 길 가며 들리는 작은 소리에도 공포심을 느낍니다. 오 절 중반절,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정욕이 그치리니 하는 구절 역시 죽음이 임박했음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오 절 하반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이다 하는 것은 그가 죽을 때의 모습을 묘사하죠. 여기서 영원한 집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육 절에서 다시 전도자가 인생의 마지막을 세 가지 은유로 묘사하고 있는데요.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어지고 항아리가 흔들리고 바퀴가 부서지고 하는 것을 볼 때 삼 절로 육 절은 젊은 시절로 되돌릴 수 없는 인간의 노화 현상이나 죽음을 언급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칠 절입니다. 전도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노년과 죽음에 도달하기 전에 창조주에게로 돌아갈 것을 다시 명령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이 생에서뿐만 아니라 죽음과 동시에 하나님께 돌아가게 되어 있죠. 지혜자로서 세상을 관찰한 전도자는 그가 살고 있는 세계가 수수께끼처럼 이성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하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하는 것은 어쩌면 당시의 가장 현실적인 평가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헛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헤벨은 단순히 비관적이거나 허무적인 의미로 쓰인 것은 아닙니다. 인간 지혜로는 인간과 세계, 그리고 하나님에 관해 다 파악할 수 없음을 깨달았기에 인생은 신비하다 혹은 이해할 수 없다 하는 의미로 보아야죠. 이것은 전도자가 헬라 세계를 지배했던 인간 능력과 이성에 대한 무한 신뢰에 반기를 든 것입니다. 구 절 십사 절입니다. 전도자 나의 말이 아니라 전도자의 말을 직접 인용해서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했던 전도서 기록자의 후기입니다. 그는 일 장 이 절로 십이 장 팔 절까지 전도자의 실체를 감춘 채 다윗의 아들로서 예루살렘의 왕으로 살았던 솔로몬 왕으로 생각하게 하는 스타일을 유지해왔습니다. 하지만 이 단락에서 그는 궁극적으로 전도자와 자신의 최종 메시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가 최종적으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명령으로 남기고 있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경계를 받으라. 둘째, 하나님을 경외하라. 셋째, 그의 계명을 지켜라. 입니다. 그가 이렇게 명령한 것은 그들의 현실 삶이 많이 혼란되더라도 하나님의 존재와 그의 심판을 기억하라는 굳건한 신앙 때문이지요. 그는 이렇게 전도자의 말을 모으고 기록한 자신의 의도가 제대로 읽힐 수 있도록 마지막 부분에서 자신의 메시지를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즉 전도서는 다른 성경에서 읽을 수 있는 메시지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죠. 단지 그 시대 환경과 문제가 다르고 무엇보다 전도자의 접근 방식이 다른 사람들의 것과는 다를 뿐입니다. 십이 절에서 전도서 기록자는 그의 독자 청중을 내 아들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많은 오해를 일으키는 표현이 있습니다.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사실 이것은 겉으로 읽히는 의미처럼 배우고 저작하는 일이 가치가 없다는 부정 의미를 담은 문장이 아닙니다. 일종의 역설로서 지혜를 연구하고 지혜롭게 사는 일은 결코 쉽지 않은 과정임을 주지시킨 것이죠.
십삼 절에서 하나님, 히브리어 엘로힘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리고 그의 계명을 지키라고 충고합니다. 전도자는 현실에서 많은 것을 회의하게 만들지만 이스라엘의 신앙과 삶의 근본적인 신조는 결코 놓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신앙과 지혜의 기본 원리를 다시 상기시키고 있죠. 첫 번째 이유는 이는 모든 사람의 본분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십사 절에 있는데 모든 일은 하나님 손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세상 심판자요 운영자시죠. 인간의 말과 행동은 그것이 드러난 것이든 감추어진 것이든 모두 하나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판단과 심판은 정확합니다. 전도서 기록자가 전도자의 말과 지혜를 소개한 것은 당시 수많은 사람의 신앙적인 갈등과 모순 때문에 흔들리는 이스라엘 삶을 이해하고 동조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 신앙 자리에 무엇이 어디에 있어야 할지 말해줍니다. 전도자와 같은 지혜자의 가르침을 받되 하나님 경외와 계명 준수와 하나님 심판에 대한 신앙 심지를 어떤 상황에서도 확고히 할 것을 마지막 메시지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 문단에서는 창조주를 기억하라, 끝이 있음을 기억하라, 지혜자의 말을 들으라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